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산화, 영윤대인의 호위입니다. 대인께선 부재 중이십니다. 하지만 떠나시기 전 미리 당신을 위해 선물과 신물을 남기고 가셨어요. 영윤대인이 계시지 않는 동안 신물이 가리키는 것과 만나면 방랑자가 알고 싶어하는 정보를 미리 확보할 수 있다고 하셨어요. 정식으로 만나는 건 사흘 후가 될 겁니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분도 당신을 만나고 싶어 하셨어요. 지금은 자세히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분만의 일과 해결에 문제가 있다고만 말씀드리죠. 그래도 당신과의 만남은 어쩔 수 없었어요. 당신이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사흘이 버틸 수 있는 한계니까. 대인께서 정한 시간입니다. 당신이 오고 나서 사흘. 그 안에 어떻게든 만나뵐 거라고요. 마음만은 대인께 전하겠습니다. 저도 당신의 호의에 감사드려요. 도움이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건 부탁이지 명령이 아니에요. 게다가 지금 바로 결정해달라는 것도 아니니까 모든 걸 영윤대인이 그러셨죠. 신물은 수수께끼가 아니라 증거이자 신호라고. 신물만 남겨두고 애매한 방식으로 전달하는 것에 대해 대인께서도 죄송하게 생각하십니다. 당신은 매우 중요한 사람이에요. 당신의 정보도 그렇죠. 대인께서 부재 중이라 당신은 특별해요. 수많은 면회자 중에서 왜 당신을 택했는지 궁금하시다면 제 눈은 생물들의 주파수를 볼 수 있거든요. 정확히는 주파수만 보이죠. 당신과 영윤대인의 주파수는 같아요. 왜곡되지 않고 이 세상에 존재할 때부터 그대로예요. 모두 다르죠.